네, 297페이지 가겠습니다. 297쪽 신항로 개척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해보는데요. 십자군 전쟁은 이전에 이미 배운 적이 있지요. 그죠? 십자군 전쟁 이후에 동서 무역이 확대되었다. 이전에는 이슬람이나 이렇게 독점했던 세력들이 있었는데 지중해 여러 이탈리아 국가들을 비롯해서 동서를 잇는 새로운 활력소가 됐던 사건이었죠. 그래서 동서 무역이 확대되고 동쪽에서 좋은 자기들이 보기에 유럽인들이 보기에 신기하고 값이 비싸게 쳐지는 여러 가지 산물들이 유럽으로 들어왔다. 지금 그 얘기죠. 자, 그러나 향신료나 비단 같은 물품은 비싸요. 그리고 이슬람 상인과 이탈리아 상인이 독점을 했기 때문에 유럽의 끄트머리에 있던 나라들은 너무 이게 비싸게 이걸 사야 하는 거죠. 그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에스파냐와 포르투갈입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보시죠. 자, 여기 보시면 이슬람 상인과 이탈리아 상인이 독점해서 값이 매우 비쌌기 때문에 유럽인들은 동방과의 직접 교역로를 찾고자 하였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해외 직구를 직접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바탕이 되는 여건이 돼야지 이런 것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여건이 된다 또 그런 이야기예요. 항해술, 배 타고 나가서 다른 데 가는 거, 조선술, 배 만드는 거, 나침반 사용 이런 거 다 사실 동양에서 건너간 기술들이 많습니다. 자, 이런 것들 덕분에 먼 거리로 항해할 수 있게 됐고 유럽인들은 신항로 개척에 나섰다. 이 신항로 개척이라는 단어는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하는 단어거든요. 유럽인들, 서양인들 입장에서는 개척, 그러니까 뭐 굉장히 진취적이고 멋진 의미인데 이거를 반대로 당해야 했던 신대륙, 소위 말하는 그 지금의 미국이나 멕시코 쪽, 그쪽이나 아니면 아시아 쪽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핍박을 받기 시작하기 때문에 신항로 개척이 아니라 사실은 침략을 받은 거죠. 침략. 자, 일단 가볼게요. 지중해 서쪽 끄트머리에 있어서 향신료 무역에서 제일 비싸게 값을 치루어야 했던 나라가 바로 이 두 나라죠. 에스파냐, 지금의 스페인이죠. 스페인, 그리고 포르투갈. 이 두 나라는 이제 왕권이 강화된 이후에 국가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돈을 쏟아붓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등장한 사람이 뭐 바스코다가마, 바르톨로메 디아스, 뭐 콜럼버스, 마젤란 이런 유명한 이제 대항해인들이 등장을 하게 되죠. 특히 이제 교과서에서 나온 게 이제 콜럼버스예요. 콜럼버스.
자, 콜럼버스는 사실은 이탈리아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콜럼버스는 에스파냐 여왕의 돈을 이제 받고 새로운 대륙으로 가게 되죠. 근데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거기가 인도라고 생각해서 서인도라고 생각을 했고, 거기서 만난 사람들을 인디언이라고 불렀는데, 인도 사람 인디언이라고 불렀는데, 사실 우리는 알고 있죠. 거긴 인도가 아니었어요. 거기는 지금 현재 신대륙, 미국, 멕시코에 있는 그 땅이었죠. 자, 밑에 보시면 지도가 있습니다. 여기 지도의 빨간색이 바로 콜럼버스의 대탐험로, 콜럼버스의 탐험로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왔다 갔다 했다는 거죠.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이게 바로 콜럼버스의 길입니다. 그러니까 콜럼버스는 죽을 때까지 얘가 인도인 줄 알고 서인도라고 이제 불렀다는 거죠. 콜럼버스 이야기는 조금 이따 다시 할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또 포르투갈이 나옵니다. 포르투갈의 경우에는 바스쿠다 가마가 아프리카 희망봉을 돌아서 향신료 무역의 거점인 중심이 되는 인도 서쪽의 캘리컷이라는 곳에 도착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인도 항로다라고 했는데, 밑에 보시면 바로 여기 있죠. 바스쿠다 가마의 탐험로해서 여러분 교과서에 보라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렇게 와서 찍고 찍고 여기 캘리컷. 이 지금 현재 이 땅, 여기가 지금 현재 인도죠. 인도. 그죠? 인도까지 가는 이 루트 뚫었다는 거죠. 이 사람이 그 유명한 바스쿠 다 가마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바자로 시작한 사람들은 포르투갈에 돈을 썼고, 콜럼버스랑 마젤란은 에스파냐, 스페인에 돈을 썼습니다. 네, 여기 계속해서 본문을 좀 볼게요. 자, 그리고 하나 더 나왔네요. 마젤란이라는 사람이 나왔어요. 이 사람은 <laughs> 종이 쳐버리네. 미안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이 그리워할까봐 또 학교 종을 또 한번 쳐줬어요. <laughs> 시간 계산 잘못해가지고 <laughs> 미안합니다. 아무튼 종도 쳤으니까 진짜 제대로 공부합시다. 자, 마젤란은 에스파냐의 돈을 받아요. 그래서 이 사람의 경우에는 세계 일주를 최초로 했던 사람, 1522년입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당황스러운 거는 마젤란은 1521년에 이미 죽었습니다. 근데 이제 마젤란이 끌고 갔던 마젤란은 교과서도 이렇게 썼어요. 마젤란이 아니라 마젤란 일행이라고 <laughs> 썼잖아요. 참 애매하게 잘 썼죠. 그래서 마젤란은 21년에 사망했지만 죽지 않고 살아있던 마젤란이 끌고 갔던 일행은 남아서 계속 항해를 한 덕에 1522년에 세계 일주를 하게 됩니다. 네, 마젤란이 이제 사망하게 된 이유는 지금의 필리핀 땅에 갔다가 그곳에 있던 이제 원래 주인들, 원주민들과 이제 전투 끝에 마젤란은 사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는 그때 마젤란을 처리했던 라푸라푸라는 인물이 필리핀의 국민 영웅이에요. 그래서 이따 그것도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시면 여기 마젤란의 탐험로라고 해가지고 보라 아니 파란색으로 넓게 표시가 되어 있죠. 왔다 갔다 이 전체를 한번 한 바퀴 돌았잖아요. 그래서 마젤란이 세계 일주했다, 뭐 그 얘기입니다. 나머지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밑에 맨 밑에 탐구 문제 한번 볼까요? 유럽인이 신항로 개척에 적극 나선 이유는, 유럽인 입장에서는 신항로 개척이고 뭐 대항해 시대를 열었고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사람들 받아들여야 했던 아시아, 아프리카, 아시아나 신대륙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저 침략이었죠. 침략. 한번 써볼게요. 그래도 답이니까 한번 써봐야겠죠. 한번 써봅시다. 뭐라고 쓸까? 그 말이 다 똑같은 말이긴 한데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위에 297페이지 맨 위에 신항로 개척에 적극 나선 이유, 요거에 대한 답이 위에 다 있어요. 그죠? 바로 여기. 왜 했냐? 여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다 답이네. 그죠? 이거 답으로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298페이지 갈까요? 자, 신항로 개척의 결과입니다. 유럽인들은 한마디로 경제적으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았고 한마디로 떼부자가 됐겠죠. 근데 그 외에 아메리카 대륙이라든지 아시아라든지 이런 쪽은 이제 상대적으로 굉장히 큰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근데 이 교과서 자체가 좀 유럽인들 입장을 많이 반영을 해서 써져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신항로 개척 이후 동방의 향신료, 비단, 차, 면직물, 아메리카 대륙의 설탕, 담배, 감자, 옥수수. 설탕, 담배, 특히 이제 담배가 처음으로 유럽으로 들어온 때가 이때입니다. 그 콜럼버스 이후고. 그리고 이제 아메리카, 우리 제가 중국 살 때 잠깐 이야기했었죠. 은이 들어왔다고. 아메리카 대륙으로부터 막대한 양의 금과 은이 막 쏟아져 유럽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가격이 확 올라가는 가격 혁명이 일어난다. 그리고 무역이 확대되고 상공업 계층 크게 성장했다. 이제 규모가 크게 이제 사업들을 많이 하게 되죠. 네. 이 당시 상당히 풍요롭고 잘 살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이탈리아와 이슬람 상인들이 꽉 잡고 있었던 지중해에서 여기죠, 지중해. 지중해에서 중심으로 무역이, 전 세계 무역이 돌았다라면은 이제는 옆으로 딱 옮겨가서 여기 대서양이죠, 여기. 대서양 중심으로 이제 무역이 행해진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다시 본문 갈게요. 여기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유럽 무역의 중심도 대서양으로 옮겨갔다. 예전에는 지중해였는데 이제는 대서양으로 옮겨갔다. 그리고 여기 좀 중요한 단어가 나오네요. 삼각무역. 무역의 형태가 삼각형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여러분 지도는 삼각형에서 약간 <laughs> 벗어나게 그림을 그려놨는데 일단 이겁니다.
유럽에서 총이나 면포 같은 걸 가지고 아프리카 쪽으로 갑니다. 지금 이거 이렇게 동그랗게 해놨잖아요. 아프리카 쪽으로 가요. 가서 아프리카의 노예를 사거나 뭐 사냥하거나 사람을 사냥하거나 아니면 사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노예를 확보를 해요. 그래서 이 노예를 싣고 새로운 대륙, 아메리카, 소위 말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기를 신대륙이라고 하죠. 신대륙으로 얘네들 데리고 갑니다. 가서 이제 팔아요. 팔아. 그래서 이 판 대금, 얘들을 팔아서 생긴 돈, 그걸로 유럽에 이런 물품, 담배나 설탕이나 이런 것들을 들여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크게 보면 삼각형이라고 해서 삼각무역이라고 합니다. 삼각무역. 여기서 노예를 대체 왜 갖다 팔았어야 했을까요? 원래는 이 새로운 대륙, 신대륙에 원래 살았던 원주민들을 노동력으로 착취하고 괴롭히고 했겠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유럽에서 넘어간 이제 여러 가지 교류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유럽에서 들어갔던 것 중에 신대륙 사람들한테 전혀 반갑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천연두였어요. 천연두. 그래서 그 유럽 인구가 아주, 아니, 아메리카 신대륙 인구가 아주 많이 급격히 줄어들게 됩니다. 한마디로 다 죽어버렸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메리카 대륙에서 금광도 개발하고 은광도 개발하고 뭐 또 뜯어내고 뭐 이럴 생각이었는데 노동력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다 죽어버려서. 그래서 새로운 노동력으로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을 여기다 투입을 시키는 거죠. 진짜 나쁘죠. 이 삼각무역은 정말 슬픈 이야기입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이야기했던 요 동네죠. 지금 이 끄트머리, 유럽의 끄트머리에 있는 나라, 요 동네에 있는 나라가 바로 포르투갈, 에스파냐, 스페인이잖아요. 지금의 스페인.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덕분에 유럽의 경제는 아주 잘 살았다. 유럽의 경제가 크게 팽창했고 대표적으로 그 덕을 봐서 아주 즐겁게 나라 운영이 됐던 게 포르투갈, 에스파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후에는 이제 이거 보고 따라 들어오겠죠. 따라 들어온 게 네덜란드 그리고 영국입니다. 자, 쭉 가볼게요. 유럽이 아프리카 일부 연안과 아메리카를 새로운 식민지로 이제 지배하게 되면서 유럽은 당연히 잘 살았겠죠. 유럽 입장에서는 주식회사와 같은 근대적 기업도 나타났겠죠. 그리고 유럽은 자본주의도 발달했겠죠. 그런데 그 외의 지역은 슬픈 일들이 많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신항로 개척으로 이루어진 유럽과 동양 그리고 신대륙, 지금의 아메리카, 신대륙의 만남은 서로 다른 문명 간의 교류와 접촉을 촉진시켜서 세계가 서로 밀접한 연관성을 갖게 했다. 어떤 책들은 이 부분을 놓고 뭐 세계사가 시작됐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어요. 해요. 근데 이제 그곳에서는 그 부분은 선생님은 동의하지 않고 우리 교과서도 그런 문제에 있어서는 조금 거리를 두고 사실은 쓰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전에 이미 아시아 중심의 또 인도와 또 중국 중심의 무역 체계가 이미 있었고 이미 충분히 교류가 있었잖아요. 이슬람 상인들도 있었고, 물론 이제 새로운 대륙을 만났다는 거에서는 의의를 둘 수 있겠지만, 자, 밑에 한번 가볼게요. 짠. 나머지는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사람 이야기가 좀 다르죠. 유럽인과 여기 인도인의 이야기가 좀 다른 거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아시아, 아메리카의 자연 환경은 크게 파괴되었고 원주민, 원래 살던 주인, 원주민은 노동력을 크게 혹사당했고 심지어 많이 죽었고 아메리카 사람들은 천연두로 대거 사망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읽어보시고 신항로 개척이 세계사에 차지하는 의미가 뭐냐 한번 써볼게요. 자, 일단은 1번 기본적으로 상공업 그리고 자본주의가 발전했죠. 상공업과 자본주의 발전에 크게 이제 기여한 바가 있죠. 그리고 낯선 사람들, 낯선 나라들과 이제 만난 거죠. 낯선 나라들이 만나게 된 거. 낯선 나라들의 만남으로 세계가 밀접해졌죠. 가까워졌죠. 서로 연관성이 많아졌죠. 하지만 3번 아시아, 아메리카의 자연 환경이 파괴됐죠. 뭐 물건 만들거나 이런 거 재료로 쓰기도 하고 금광, 은광 이런 거 막 갖다 파재끼기도 하고 뭐 그런 이야기겠죠. 그리고 4번 마찬가지로 원주민이 크게 피해를 당하게 되죠. 원주민 피해. 자, 오른쪽 한번 가볼게요. 아메리카와 아프리카의 시련. 유럽인들이 오기 전에는 알아서 잘 살고 있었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제 새로운 이제 유럽인들이 들어오면서 이제 위기가 오게 되죠. 자, 안에 한번 가볼게요. 신항로 개척 이후에 황금의 눈이 먼 <laughs> 이 표현 웃기죠. 황금의 눈이 먼. 예, 물론 이제 대놓고 나는 황금 긁으러 왔다 이런 말 하진 않습니다. 그들이 앞으로 내세워서 나는 여기 왜 왔냐면은 하고 나는 여기 온 이유가 뭐냐면은 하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는 대부분 다 크리스트교 전파를 이야기합니다. 대부분 선교하러 왔다, 나는 하나님을 전달하러 왔다, 이렇게 아주 그냥 거룩한 말을 이렇게 한 다음에 다 긁어가는 거죠. 예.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에스파냐의 코르테스라는 사람, 그리고 피사로라는 사람, 유명한 뭐 약탈자죠. 근데 그 유럽 입장에서는 개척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아메리카 입장에서는 정말 수탈과 그 정말 나쁜 짓을 엄청 많이 한 사람입니다. 이게 포토시 은광, 중국으로 가는 여러 은해 매개체가 이 포토시 여기거든요. 포토시 은광에서 이제 많이 채굴이 돼서 이게 이제 중국으로 넘어가기도 많이 넘어가요. 많이 넘어가요. 근데 여기 보시면 원주민들은 강제 노동에 혹사당하고 유럽에서 들어온 천연두, 홍역 등의 무방비로 노출돼서 엄청나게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부족해진 노동력을 보충하기 위해서 아프리카에서 흑인을 사냥해서 노예로 갖다 팔았다는 거죠. 자, 갈게요. 여기 보니까 그 얘기가 나오네요. 포르투갈 상인들이 노예 무역으로 돈을 많이 벌었대요. 그죠? 노동력이 더 필요해요. 보시면 이 자체가 아프리카 사람들에게는 이제 큰 문제가 되겠죠. 노예 무역선, 사람으로 보지 않고 너무 참 슬픈 일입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번 같이 보시게요.
포르투갈 출신의 마젤란은 1519년부터 스페인의 지원을 받아 남아메리카를 순항하던 중 1521년 필리핀을 발견하고 수차례 원정 끝에 필리핀을 정복하게 된다. 그해 4월 세부섬의 왕과 원주민들을 가톨릭교로 개종시키고 막탄섬 토벌에 나섰다가 죽음을 맞게 된다. 그 비운의 탐험가 마젤란 기념비 바로 앞에는 라푸라푸 상이 서 있다. 막탄섬 추장이었던 라푸라푸는 원주민의 자유를 위해 1521년 마젤란과 그의 부하 12명을 죽이고 민족의 영웅이 되었다.
이 마젤란하고 라푸라푸하고 같이 이렇게 공간에 있는 게 좀 흥미롭지 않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마젤란은 나름의 거룩한 <laughs> 거국적인 의미를 가지고 카톨릭 크리스트교로 개종을 시키려고 갔고, 하지만 이건 사실은 남의 나라 침략한 거잖아요. 이 침략에 맞서서 라푸라푸라는 사람은 맞서서 싸웠고 마젤란 일행을 이제 쳐 죽였죠. 그리고 남은 일행은, 마젤란의 남은 일행은 계속 항해를 계속해서 세계 일주를 했다. 그 얘기고요. 그 콜럼버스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콜럼버스의 경우에는 우리가 위인전, 뭐 여러분 어릴 때 봤던 Y 이런 데 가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랬어요. 어렸을 때 위인으로 공부를 많이 배웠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콜럼버스 자체는 이제 자본에 굉장히 <laughs> 굉장히 충실한 사람인 것 같아요. 돈과 권력을 쫓아서. 그래서 예, 원래 이탈리아 출신으로 알려져 있지만 에스파냐의 도움을 받아서 그 굉장히 자기를 서포트해주는, 그러니까 후원해주는 사람을 찾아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노력을 해요. 그렇게 해서 겨우 노력을 해서 만난 사람이 에스파냐의 이자벨라 여왕이고 그 여왕의 도움으로 이제 항해를 하게 되죠. 한번 잠깐 볼까요?
네가
콜럼버스에 대해서 아직도 유럽인들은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들의 보고 있는 콜럼버스의 면과 우리가 콜럼버스와 그 이후에 유럽인들이 했던 만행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역사 공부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콜럼버스를 또 굉장히 위인으로 표현을 한 거거든요. 잠깐만요. 어디 있지?
그의 무덤을 떠받들고 있죠.
자, 한번 보세요.
레온의 왕, 카스티야의 왕, 그리고 뒤로는 국가의 금과 은이 풍부하다는 것은 더 많은 상품을 사고 더 많은 사람을 고용하고 더 많은 사업을 벌일 수 있다는 뜻이죠.
자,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지금 스페인이에요.
자연히 국가의 경제력이 막강해졌습니다.
스페인. 예전 에스파냐, 스페인 세비야 지역이에요. 금과 은으로 모든 곳을 다 장식할 정도로 아주 부강했던 시절을 보여주는 곳이에요.
결국 콜럼버스의 탐험을 계기로 스페인은 식민지 개척을 위한 하나의 근거지를 마련했고 신대륙에서 광산이 개발된 후 17세기 중반까지 스페인과 유럽으로 막대한 양의 귀금속이 유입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게 콜럼버스 관이에요.
아울러 스페인은 자국의 언어와 문화, 인종을 중남미 전역에 걸쳐 이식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된 것이죠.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의 무덤입니다. 세비야 대성당 아니죠. 세비야라고 하는 도시가, 스페인이라고 하는 나라가 전 세계에 자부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콜럼버스가 얼마나 대단한 인물인지는 이 사람의 묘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사람의 왕이 그의 무덤을 떠받들고 있죠. 레온의 왕, 카스티야의 왕, 그리고 뒤로는 아라곤의 왕과 나바르의 왕까지. 중세 스페인을 구성했던 네 개의 왕국의 왕이 한 인물을 떠받들고 있습니다. 그는 뱃사람입니다. 바다를 건넜고 대륙을 발견했고 세상을 하나로 묶어서 인류의 역사를 바꿨습니다.
정말로 위대한 사람이죠. 하지만 그의 살아생전에는 신대륙의 가치가 빛을 발하지 못했습니다. 점차 스페인 왕실의 신뢰를 잃은 컬럼버스는 네 번째 항해를 마치고 돌아온 직후 건강을 잃고 1506년 5월 숨을 거두었습니다. 스페인 왕실에서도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죠. 그러나 훗날 만들어진 무덤의 모습은 스페인이라는 나라가 콜럼버스를 어떻게 기억하고 얼마나 대우하는지 그의 위치를 알게 해줍니다. 콜럼버스는 스페인 사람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는 이탈리아의 도시국가 제노바 출신으로 알려져 있죠. 아직까지도 그의 핏줄, 그의 성장 배경과 출신을 두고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게 그런 것일까요? 누가 콜럼버스의 도전 정신과 용기를 물려받느냐가 더 중요한 건 아닐까요? 오늘날 지구는 새로운 대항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주를 향해서 누가 진정한 콜럼버스의 후예가 될까요? 누가 우주를 개척하게 될까요? 누가 지구의 역사를 새롭게 쓰게 될까요? 앞으로 우리 앞에 펼쳐질 세상입니다. 그 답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물론 궁금합니다만 이분이 이렇게 대단한 위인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사실 서양 위주의 생각에 조금 반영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무튼 고생이 많습니다, 여러분. 구글 클래스룸 가셔서 종교개혁도 문제 아니, 이 신항로 개척도 문제 함께 같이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